유튜브 승옥TV 구독! 안 해주면 삐질 거야.
운이 좋은 것 같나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장난칠 시간 없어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살살 하라고 친구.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몸 좀 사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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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마이크 꺼져 있었네? 아, 이거 하고 토크온 할게요. 네.
골치 아프구만.
아씨. 죽어. 죽어.
복수할 시간이.
여기다가 Q 쓰긴 너무 아쉽죠?
떠나자는 소리냐.
어, 무빙 지리는데? 그죠?
덤벼봐.
야, 나 템 안 샀다. 와, 지리는데? 김승옥인가? 안 돼! 오, 위험했어, 위험했어. 물약 하나 빨까?
피 흘릴 시간도
도파 형님께서 물약 아끼지 말랬으니까. 비껴치기를 해야 돼. 비껴치기를 해야지 두 마리가 다 맞아. 비껴치기.
딱 잘못
비껴치기, 이렇게 비껴치기.
골치 아프.
퍼스트 블러드.
좋았다.
복수할 시간이야.
적을 처치.
좋았다. 사 렙이 되고
몸 좀 사려.
가는 길에 툭툭 쳐주고
장난칠 시간 없어.
사기죠. 여기다 와드 하나 딱 박아주고
좋은 것 같나?
놈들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하자는 소리.
먹어주고 깔끔하게 어우 칩 칩 깔끔하게 집 가고요. 뭐야, 이거 도파성님이 말씀한 대로 다 되는데 지금?
일 시간도
딱 핑와까지 산 다음에 하고, 근데 나 갱킹을 가야 되는데 갱킹 안 가도 되겠다 이거. 이 판은 그냥 jungling만 오지게 돌려도 되겠는데?
살살 하라고 친구.
상대 정글 이거 먹고 살겠지?
미친 것 같나?
진짜 알피지인데 알피지. 알피지 스타트.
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.
비껴치기. 아, 이게 공, 이 단계 룬이라서 한 발을 더 쏴야 돼. 존나 큰 차이다 이거.
운이 좋은 것 같나?
음, 이 단계 룬이라서 한 발 더 쏴야 되는 게 존나 큰 차이. 여기서 이제 이거 먹고 도파 형님의 말씀대로면 육 렙이 되고 핑 한번 찍어주고
여봐, 움직이는 걸 쏘는 게 더 재밌으니까.
이거 되면 육 렙이 되고
하자는 소리.
장난칠 시간 없어. 살살 하라고 친구.
어이. <clears throat> 그래서 와드를 딱 해놓고,
복수할 시간이군.
이 새끼가 골렘 먹겠지? 그럼 나는 레드를 먹어버리고, 이 새끼가 부들부들 떨면 조졌고,
운전
한번 치고 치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치, 타워 한번 치고
피 흘릴 시간도 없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빼주고. <laughs> 좋았어. 타워 한번 친 거 진짜 지렸다. 미친놈이고, 전둥군주 지렸고, 아! 살았고,
생중입니다.
이 피만 내가 지고, 다시 jungling을 또 하러 갑니다. 와, 이거 진짜로 도파님 말대로 하니까 뭐 그냥 게임이 쉽게 되네. 아, 우리 플래시 썼어요.
좋은 생각이라도 있어.
그래서 다시 신발 사고,
골치 아프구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아, top 죽었고, 방금 사 대 오 거의 이겼죠. 저 이 단계 룬 들고 해요. 이 단계. 자, 핑 찍고 이거 먹지 말라고
장난칠 시간 없어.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. 내 시간이
썼음. 저거 골렘은 경험치가 별로 안 줘요. 우리 블라디니까 또 블루를 또 내가 처먹네. 와, 이거 뭐 개꿀인데?
복수할 시간이.
기분 좋은 것 같나?
패시브 계속 이용해주고, 쳐주고, 방금 와드 있지 않았나?
적을 처치.
와, 씨.
살살 하라고 친구.
나 시야 잡느라 저거 못 봤네, 씨. 이 새끼가 분명히 일로 올 것이요? 어?
골치 아프고.
자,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 이거 가야 돼. 어머, 이거 무조건 가야 돼. 어머, 이건 잡았어.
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어머, 이건 잡았어. 아, 아깝네. 자, 이거까지 치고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여기까지 먹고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까지 나 어시 들어왔으면 개꿀, 아! 개꿀, 아! 개꿀. 오, 어시까지 계속 들어왔고. 그럼 이거 또, 씨발. 또 도파 형님 말대로 레벨 구가 되고, top을 가서 또 골렘 쪽으로 뛰면 또 나와있죠.
피 흘릴 시간 없어.
또 나와있네. 와, 이거 뭐야. 동선이 완전 최적화돼 있네. 동선이 너무 최적화돼 있어. 역시 드라바 형님.
몸 좀 사려.
드라바 형님이 너무 너무 잘 가르쳐요. 높은 티어에서는 이렇게 못해요. 네. 이게 낮은 티어라서 이러지, 높은 티어에서는 이렇게 못해요. 왜냐면 계속 딴 데 정글 봐줘야 되고, 이렇게 top으로 바로 동선 못 따요.
살살 하라고 친구.
네. 그냥 이거는 최적화된 jungling이다 라는 말을 하는 거죠.
골치 아프고.
더블 킬 때려버리고,
덤벼봐.
레드 나왔으니까 레드 먹어버리고, 트런들은 아무것도 못 먹고 집 가고, 다시, 아이고, 돈 좀만 벌었으면 이거 샀는데 어쩔 수 없지.
복수할 시간이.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.
상대 칼날부리 먹어본 적 있냐고요? 없을걸요, 상대는? 상대는 아마 칼날부리 먹어본 적 없을걸? 자, 상대가 어차피 일로 동선 뛰었거든요, 레드로. 레드 있는 줄 알고 지가.
던질 시간 없어.
나는 이거 먹어버리면은 내가 더 이득이야. 난 십일 렙 되고.
뭐 하자는 거냐?
그러면은 트런들 일로 뛰었죠? 제가 말한 대로.
끝나.
Jungling 되게 빠른 편이에요, 여러분.
피 흘릴 시간도 없어.
여기서 개꿀인 게 뭔지 알아요? top을 내가 퍼블을 먹고 이걸 다 깨고 여기를 다시 돌면은 존나 빠르다는 거.
골치 아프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게 첫 번째 포탑이라서 돈도 되게 많이 줘요. 그리고 나는 다시 유유히 이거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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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날부리 또 있으면 또 처먹고, 어, 트런들은 top 위에 동선 지금 위에 갔을 거예요. 어.
인간 영광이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골렘은 저기까지만. 예, 시간 아까우니까.
운이 좋은 것 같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있어.
자, 제압됐으니까 내가 한번 가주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
복수할 시간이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고, 어이, 씨바! 내 돈. 아, 이거 왜 없어. 지금 그러면은, 이렇게 가면 안 돼요.
비교할 시간도 없어.
이 집 가면 안 돼요. 지금 집 가면 되게 실, 큰 실수예요. 집 가면 안 되고, 이걸 라인 한번 먹고 두꺼비 쪽으로 뛰어야 돼요. 자, 부실이 안녕.
몸 좀 사려.
용.
알아볼까? 하자는 소리.
뒤져버렸죠? 아, 레드, 레드? 오케이, 레드.
적을 처치. 포탑을
자, 이러면서, 어, 렙 차이는 잘 모르겠는데,
장난칠 시간 없어.
자, 지금, 어, 트란들이랑 렙차가 사죠? 예. 자, 자신이 여기 동선을 지금 윗동선을 잡았잖아요.
흘릴 시간도 없어.
아, 이거 안 가도 되겠다, 씨발. 레드 먹겠다, 지금. 네, 이거 지가 먹겠네요.
골치 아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블랙 죽었어?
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.
더블 킬. 좋고요. 나 어차피 죽은 것 같으니까 죽었거든요, 이거?
전설의 치
근데 죽진 않네.
할 시간이
쳐놓고
계산하라고 치고.
전설
끝 채우면서 오케이, 지렸고.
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.
이러면서 다시 빠르게 가면서 블루 처먹, 아, 우리 황구님 백구 개 감사합니다.
환구님 별풍선 백구 개 감사합니다.
제가 백구 개 리액션을 지금 못해서
좋은 물고기지.
이렇게 하고 다시 처먹고.
승옥송이랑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.
아, 우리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다시 top 가고, 이러면은 점점 트런들은 못 먹고 크겠죠?
덤벼봐.
먹을 게 없으니까.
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그 레드랑 그게 있어서 피업이 돼요. 지금 이제 어차피 나올 게 없어서 이거 먹, 먹어, 이렇게 먹어줘요.
제압되었습니다.
나올 게 없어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레이스가 아마 안 뜰 거예요. 집 갔다 오면 아마 뜰 거예요. 우리 황구님 백구 개 정말 감사합니다.
할 시간.
레드랑 평타딜 때문에 그 피업되는 거예요. 피업. 야, 이제 블루 줘. 님. 이렇게 우리 침착하게 상대 우리 팀을
덤벼봐.
우리 팀을 다독여줍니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나가도 돼요. 나가도 사실 필요가 없는 사람이라
장난칠 시간 없어.
이것도 내 거 저것도 내 거를 씁니다.
다른 골목이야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자, 많이 나왔죠? 괜찮아요. 아, 이렇게 나가면 좀 위험한데, 네, 괜찮아요.
살살 가라앉혀.
이렇게 나가면 좀 위험하죠. 이렇게까지 나가면 좀 위험합니다. 일단은 용부터 먹어야겠네요.
몸 좀 사려.
좆됐네요. 이거 큰 목소리 갑자기 갑자기 좆된 것 같아요, 이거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생각이라도 있어.
자, 일단은 고양이가 껐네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아, 쟤네들이 친구인가 보다.
네. 쉔궁 타도 아무것도 못하죠. 자, 십칠 렙 대 십 렙.
좋은 것 같다.
자, 십 렙 대 십칠이니까 몇 렙 차이죠? 칠 렙 차이죠. 네.
살살 하라고 친구.
어? 아, 돈 부족한데? 이거 먹어야겠다. 지금 최적화, 최적화로 동선을 잡고 있는 거거든요. 저에게 제일 잘 맞는 지금, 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없어.
그래서 상대는 레벨업을 못하게 하고, 난, 나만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지금 동선을 잡고 있습니다.
장난칠 시간 없어.
펜덴을 왜 가? 그냥 심심해서 가는 거지. 지금 몬테면 가든 난 존나 세. 지금 내가 지금 일진이야, 일진. 내가 곧 그부고, 그부가 곧 나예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제가 보기에는 제가 일 대 오로 해도 이겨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은 것 같나?
진짜예요, 이건 팩트입니다.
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펑! 봤죠? 천둥군주랑 내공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지요. 자, 이러면서 깔끔하게 우리 도뱅이께서 말씀하신 대로, 예, 천둥군주와, 예, 정확하게 잡는. 자, 우리 추천 한 번씩만. 와, 나 한 판 했는데 추천수 이십 개 올랐어. 딜량은 별로 안 높아요. 딜량은 별로 안 높은데 그브 M이 참, 아니 뭐야, 왜 나한테, 아니 우리 편이 왜 나한테, 아니 아니 왜 나한테.